안녕하십니까. 전주 중고차 딜러 구루마 김형원입니다. 어제 올려드렸던 베라크루즈 삼백 엑스 이천십일 년식 모델인데요. 네, 오늘 여수에서 손님이 오신다 그래가지고 아침에 문자가 대략 한 스물, 서른 통 좀 가깝게 왔고요. 카톡을 포함하면, 예, 전화도 오고 그랬는데, 여수에서 기차를 타고 올라오신다고 했기 때문에 당연히 가져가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어, 여수에서 기차를 타셨다고 이렇게, 어, 문자로 답변을 보낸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 사실은, 음, 오셔가지고 뭐 사정상, 예, 어, 가져가지를 못하셨어요. 네, 그래서 이제 또 많은 분들이, 어, 이 차가 그러면 팔렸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기도 하고, 또 마침 어제는 비가 와가지고, 예, 또 자세하게 보여드리는 것에서도 좀 차이가 있었을 것 같고, 오늘은 제가 이제 오신다 그래서 아침에 가가지고 고압으로 다 세척하고 싹 닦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어, 영상을 올려봅니다. 그리고 이제 관심 가지신 분들에게, 예, 다시 관심을 좀 유도해 볼 마음으로, 예, 두 번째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네, 차량은 어디다 내놔도 빠지지 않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어, 이 싱글 터보, 예전에 그 자연흡기 방식의 차량이 아니고 이게 싱글 터보 차량들의 엔진과 관련해 가지고 조금 그 우리의 그 상식에 대해서도 조금 생각을 좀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어쨌든 오늘 조금 그 이 차를 다시 한번, 이 차가 아직, 어, 거래되지 않았다라는 점을 알려드리고 또 영상으로 다시 한번 깨끗할 때 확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어지는 영상 통해서 이천십일 년 일월 네, 삼백 엑스, 예, 환할 때 외관하고 실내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지는 영상 보시죠. 네, 이천십일 년식, 예, 베라크루즈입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이천칠, 팔, 구 년 모델하고 다르게 앞에 라지에타 그릴이랑은 뭐 십 년 이후의 모델이니까 다 이렇게 아주 세련된 디자인을 하고 있죠. 네, 그리고, 어, 이제 지금은 비가 온 상태가 아닙니다. 예, 천천히 한번 제가 돌아볼게요. 깨끗합니다. 이따가 근접해서 가까이에서도 보여드리죠. 네, 외관은 아주, 예, 상태가 좋습니다. 또 엔진 상태도 좋습니다. 예, 엔진 소리도 나쁘지 않고요. 미션도 나쁘지 않은데, 우리가 이제 그 터보차저가 달려있는 차량들이고 또 연식이 있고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어, 조금은 그, 어, 감안하는 부분과 또 그 메커니즘에 대한 이해를 해봐야 되는데요. 어, 자동차는 삼박자를 다 갖춰야 됩니다. 이제 엔진, 그리고 외관, 실내, 이 상태가 과연 어느 정도까지 잘 유지되어 있는가를 보면 전체적인 상태를 다 짐작할 수 있을 텐데요. 이 차량은 그런 부면에서 상당히 관리가 잘 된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그런 면에서는 어, 이 차량을 자신 있게 어느 분께든 소개해 드릴 수 있다고 어, 판단이 됩니다. 꼭 그렇게 어, 그 연식과 어, 또 주행거리 등을 감안하고 봤을 때 이 차량의 상태가 매우 양호하다라는 판단을 분명히 내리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엔진이겠죠. 지금 엔진 소리랑도 아주 좋습니다. 엔진 소리도 좋고요. 제가 그 그냥 단순히 차량 한 대를 팔기 위해서 이러는 게 아니고 엔진 소리도 그렇고 또 주행했을 때 그 주행 중에 오는 응답력도 그렇고 어 아주 그 상당히 양호했고요. 오늘 이제 검차하면서 안개등도 두 개 새로 갈았고요. 자, 보시면 외관도 정말 그 어떻게 이렇게 깨끗하게 탈 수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예, 깨끗하게 잘 쓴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다른 어, 부분에서 전혀 그 이상이 있거나 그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네, 그리고 예, 이쪽 조수석도 측면 이렇게 바라보시면 네, 아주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걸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예, 범퍼나 이런 부분에서도 전혀 이상 있는 부분 없고요. 예, 본네트도 굉장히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외장은, 외장은 백 점입니다. 백 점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엔진 소리도 매우 정숙합니다. 제가 베라크루즈는 여러 번 다뤄봤고 많은 차량들을 취급해 봤는데요. 예, 다 똑같이 이렇게 그 엔진 소리들 다 똑같진 않습니다. 아, 이 차는 엔진 소리가 괜찮구나, 이 차는 조금 거슬리는구나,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런 면에서 차량 상태는 아주 어, 엔진 소리랑도 좋고요. 그 급가속했을 때 뒤에서 어, 올라오는 소리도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어, 차량을 봤을 때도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지금 뒤에 삼 열 같은 경우에는 비닐을, 비닐을 전부 다 이렇게 벗기지도 않은 상태로 예, 삼 열을 사용을 했죠. 그러니까 아주 깨끗한 상태로 차량을 사용한 것이라고 볼 수 있고요. 네, 그런 면에서는 이 차량이 예, 특별히 그 사용하신 그 전 차주의 그 이력 가운데서 차를 함부로 쓰셨다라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이제 이 차량 요걸 보시면요.
실내도 나쁘지 않습니다. 실내도 나쁘지 않고요. 예, 실내는 어, 이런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 예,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예, 처음 나올 때, 예, 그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예, 비닐로도, 예, 벗기지 않은 채로 이렇게, 예, 사용을 했습니다. 이런 차를 만나기가 쉽지가 않죠. 네. 근데 뭐 제가 이제 검정차를 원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검정차를 한번 알아봤더니요, 이천칠 년식도 예, 육백 얼마 달라 그러고요. 이천팔 년식도 칠백 얼마, 뭐, 뭐 부르는 게 값이라고. 베라크루즈는 굉장히 인기가 좋은 차이면은 틀림이 없습니다. 네, 연식 대비해서 차량 상태도 괜찮고요. 주행거리나 뭐 이런 면에서 이십만 킬로미터면 그렇게 많은 편도 아닙니다. 이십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제이비엘, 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제 제대로 못 보셨을 것 같은데, 자, 타이어 트레드, 어, 대략 한 육십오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안쪽으로 뭐 편마모 먹거나 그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죠. 예, 타이어 트레드나 이런 부분 전혀 없고요. 네, 뭐 alignment가 틀어지거나 핸들링이 이상하거나 그런 부분 없습니다. 어, 그리고 뒤 타이어도 이제 보통 뒤 타이어가 이게 고정돼 있으면 안쪽으로 조금 그 편마모 있는 현상들이 나타날 수 있는데, 예, 그렇지 않고 타이어 상태도 괜찮고요. 뒤에서 뭐 매운 냄새 나거나 뭐 그러지 않습니다. 예, 타이어 상태는 양쪽 다 모두 괜찮고, 예, 이렇게 그 외형적으로 보나 뭘로 보나 아주 매력적입니다. 다만 이 차가 조금 그 칠백만 원대 가격에 내놓은 건 삼백 엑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후방 카메라, 뭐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가죽 시트, 브이디씨, 뭐 전후방, 어, 앞뒤 일, 이열 그 열선 시트 다 들어 있으니까요. 네, 그런 부분에서 뭐 필요한 것들은 다 있다고 보셔도 되겠죠. 네, 그런 부분에서는, 어, 전혀 부족함이 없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을 합니다. 네, 그리고 라이트도 오늘 검차를 하면서 보니까, 예, 앞 밑에 안개등이 다 나가가지고, 예, 안개등도, 예, 두 개 다 교환을 했습니다. 그래서 라이트도 모두, 예, 다 정확하게 다 잘 들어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차량에 탑승을 해가지고 차량 탑승을 해서 차량 상태를 이어, 어, 보여드리도록 하죠. 네, 이렇게 깨끗한 베라크루즈 십일 년식을, 어, 칠백만 원대 가격대에 살 수 있는 차 기회는 별로 많이 없습니다. 실제로 가까운 곳에 가셔가지고 매매단지 가셔서 비교해 보십시오. 이런 차 그렇게 사시기가 쉽지 않다는 거 바로 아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탑승해서 영상을 이어가죠.
네, 이십만 이천팔백십오 킬로미터 운행을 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이렇게 필러에 에어백들, 네, 듀얼 에어백 외에도 네, B pillar, C pillar 전부 다, 다 에어백들 장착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네, 운전석, 조수석, 시트 측면 에어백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예, 작동하고 있고요. 후방 감지기도 물론 작동합니다. 블루투스 오디오, 그리고, 어, 리모컨은 두 개 되어 있고요. 아이신 미션이라서 뭐 미션이 튀거나 뭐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엔진의 부조도 전혀 없고요. 어, 우리가 그 단순히 어떤 차량을 그냥 그 글쎄요, 이제 뭐, 어, 그런 긴 이야기를 드리면 좀 별로일 것 같고요. 어쨌든 차량을 구입할 때는 그래도 한 이십 년 이상 이 바닥에서 일해온 사람이, 어, 동일한 차종들을 아주 여러 대 취급을 해봤을 테고요. 그러니까 그런 그 여러 대를 취급한 실제로 경험한 사람들이, 예, 어, 그 차들에 대한 어떤 컨디션을 파악하는데도, 어, 훨씬 더 전문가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사실 뭐 유튜브에 올라오는 차들을 보고 또 그 사람이 소개하는 이야기를 듣고 그렇죠. 어, 차는, 음, 엔진, 미션 뭐 전혀 부조나 뭐 이런 거 없고요. 뭐 통통거리는 거 없습니다. 차를 이렇게 써보면 우리가 그 차가, 어, 승용차가 아니고 이 차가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어, 다른 차들에 비해서, 어, 승차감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또 같은 차종이 아닌 이상은 차고나 차, 어, 륜거나 춥거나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어, 서스가 얼마나 하드하냐 또는 굉장히 소프트하냐에 대한 어떤 결정을 내릴 수 있는데요. 네, 그런 면에서 이 차가, 어, 저는, 어, 누구에게나 추천할 수 있을 만한 수준의 차량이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점에 대해서는 지금도 생각의 변화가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자, 이제 두 번째 영상을 소개하는 거지만, 예, 그 점에 있어서만큼은, 어, 저의 판단이 틀리지 않다고 저는 확신하고요. 네, 그동안 제 영상을 봐오신 분들이 계시면, 네, 이제 차량 상태를 한번 보시고, 네, 그리고, 어, 물어보시고, 네, 차가 어느 정도 달리기 성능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지, 또는 어느 정도의 효과를 가진 차가, 어, 어느 정도의 그 엔진의 효율을 가지고 있는지를 어떤 방식으로 평가할 수 있는지, 또 실제 엔진 소리는 어떤지, 예, 이런 것들을 좀 보시고요. 어떻게 저기 뭐야, 어, 네, 하여튼 뭐 얘기를 길게 하면 좀 길게 하는 만큼 피곤해질 것 같아서요. 네, 어쨌든 차는 매우 좋은 차량입니다. 네, 뭐 어디다 내놔도 제 이름 김형원 이름 석자를 걸고, 예, 그, 어, 부족함이 없는 차, 예, 강추할 수 있는 차라고, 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 자, 이어지는 영상, 어, 그 영상은 어제 영상을 붙여서 다시 한번 놓도록 하겠습니다. 차 상태가 이만하면 정말 거의 완벽에 가까울 정도로 좋은데, 제가 이제 뭐 약간 좀 우측에서 조금 통통거림이 있다 정도는 뭐 제가 예민한 수준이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이제 이야기를 드리는데요. 어, 그거 아니고 뭐 달리 차량을 평가하기에는 차량 상태가 워낙 괜찮습니다. 네, 저는 예, 강력하게 추천해 드립니다. 네, 이 차 아직 팔리지 않고 있습니다. 관심을 가지고 예, 살펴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